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 이 작품은 소설 영화의 주인공이 되기도 했고 수많은 패러디를 낳으며 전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그림을 매력적으로 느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선 이 작품 속의 인물의 정체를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작품의 매력 포인트 중 하나인 진주 귀걸이는 그 당시 값비싼 액세서리로 소녀의 허름한 복장과 너무 동떨어져 있죠. 이 작품을 그린 화가의 일생이 거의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허름한 소녀가 어떻게, 왜 진주 귀걸이를 차고 있는지 우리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사실 이 소녀는 실존하지 않는 인물로 화가가 상상 속의 인물을 그리는 트로니 장르의 작품이라는 것이 학계의 정설입니다. 그러나 어두운 컬러로 인물을 강하게 조명하는 듯한 배경은 이 화가의 평소 화풍과는 확연한 차이가 있으며 금보다 비싼 안료인 울트라마린을 아낌없이 사용한 걸로 보면 화가가 이 소녀에게 상당한 애정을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저 상상 속의 인물일 뿐인 소녀에게 이만큼의 애정을 가졌을까라는 의문도 들고요. 이 그림이 매력적인 또 다른 이유는 소녀의 시선과 입술입니다. 화가의 다른 그림 속 인물들은 모두 각자의 일에 몰두하고 있으며 그 모습은 거리감이 느껴집니다. 그냥 집에 누워 드라마를 보는 것 같은 기분이죠. 그러나 이 그림은 다릅니다. 우리를 향해 있는 시선과 무언가를 말하려는 듯한 입술은 마치 우리가 그 드라마 속에 들어가 있는 기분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우리로 하여금 많은 상상을 불러일으키고 또 그 상상들로 인해 이 작품을 더욱 매력적으로 보게 됩니다. 이 소녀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 걸까요? 각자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상상이 이 작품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 테니까요. 안녕하세요. 마케팅팀의 이채린 사원입니다. 책 속에 앞서 한 그림에 대해 잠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이 내 생애 마지막 그림이라는 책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익숙할 것 같은 그림을 먼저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책은 서양 회화사를 그림 기법이나 역사의 흐름이 아닌 화가가 무엇을 그려왔는지, 죽기 전 마지막으로 그린 그림이 무엇인지로 분류해 각 화가들의 삶과 그림을 소개해주는 책인데요. 크게 일 부 화가와 신, 이 부 화가와 왕, 삼 부 화가와 민중으로 나누어져 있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부분은 삼 부 화가와 민중에서 나오는 페이메르라는 화가입니다.
맞습니다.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진주귀걸이를 한 소녀라는 걸작을 탄생시킨 화가입니다. 사실 이름만 들으면 낯설지도 모르지만 그의 대표작인 진주귀걸이를 한 소녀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하고 매력적인 작품이죠. 이 책에선 페르메이르를 마지막까지 미스터리했던 화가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페르메이르는 알려진 것이 거의 없는 화가입니다. 남아있는 작품 수도 매우 적고 일기나 편지, 자화상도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아주 수수께끼의 화가입니다. 보통은 화가의 일생을 통해 그들의 작품을 보는 경우가 많은데 페르메이르는 그럴 수가 없으니 그의 작품들도 자연스레 신비롭고 미스터리하게 느껴진 것 같습니다. 페르메이르는 제가 좋아하는 화가 중에 하나인데 그의 그림이 와닿아서 좋아하는 것보다는 숨겨진 화가의 일생으로 인해 작품들의 해석이 명확하게 되지 않아 다양한 이야기를 품을 수 있다는 점에서 매력을 느꼈습니다. 이 책에서도 페르메이르의 매력을 누구나 다양하게 이야기를 붙여보고 싶게 만드는 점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현재 버전월 앞에 앉아있는 여인이라는 작품이 페르메이르의 마지막 작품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작품 또한 해석이 명확하게 되지 못하는 건 물론 진품 논란까지 있습니다. 소녀의 얼굴은 익숙한 페르메이르의 화풍이나 빛의 파편을 지나치게 사용했다거나 이전 페르메이르의 작품과는 너무 차이나는 투박한 치마주름, 커튼 등 재질의 묘사가 그 이유입니다. 실제로 전 세계를 뒤흔들었던 페르메이르의 모작 사건이 있었죠. 한때 걸작이라고 치켜세워진 엠마오에서의 저녁 식사라는 작품이 사실 무명 화가인 반 메이헤런이 그린 위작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었죠. 심지어 그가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실제로 그려 보이면서 명백한 위작이라는 판명이 났습니다. 실제로 유명 미술관에 전시된 그의 작품들 중에서도 위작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페르메이르가 그린 작품들을 보면 딱히 메시지가 있지는 않습니다. 우유를 따르는 여인, 지구본을 보는 천문학자 등 평범한 일상의 모습을 그림 속에 담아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서양 회화사의 정석인 신화라던가 성경 속 장면 또는 왕실에 대한 그림이 아닌 평범한 사람들의 모습을 그린 이유는 책을 읽어보시면 간략하게 나와 있고 유튜브에 치시면 더욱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려면 네덜란드의 독립 이야기부터 시작해야 하기 때문에 저는 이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책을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본인의 삶부터 작품까지 모두 미스터리한, 그래서 더 매력적인 화가 페르메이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책은 화가가 그린 작품보다는 작품 속에 숨겨진 화가의 삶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흥미있게 읽을 수 있었고 화가들의 삶을 알고 작품을 보면 작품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미술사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도 쉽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림에 대해 관심은 있지만 르네상스니 바로크니 이런 것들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내 생애 마지막 그림 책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